그렇지. 그렇지. 오, 좋다. 이쪽으로 빨리 오는 거는 내가 빨리 접어서 그래. 그냥 이렇게 지리, 지렛대고 하고. 그대로 앞으로 가면 접어도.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보내주면은 공이 그게 앞으로 쳤다고 하는 거야. 접어주는 거야. 뒤, 뒤. 그러면 이 스윙이 나와. 그걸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이 뒤가 아니라 이렇게 허리를 틀고 다리를 지탱하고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렇게 저절로 나올 거야.
네. 네.
그걸 만든 게 아니란 말이야. 근데 만드는 거는 정확하게 내가 타점, 거리, 박자를 맞추기 위해서 하는 거야.
네.
이해가지?
네.
근데 나는 그거를 맞추려고 해. 언제 빼? 맞춰? 반대로 용성이 형님은 여유가 있잖아.
네.
어, 여유가 있잖아. 빨리 똑같이 온 거야.
네.
근데 회원님은 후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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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내 느낌상 빠른 거고.
네.
똑같은 박자인데 내가 이제 이걸 조절하는 거야. 내가 그걸 여유 있게 치는 느낌이 있잖아.
네.
둘, 하나, 둘, 그렇지, 둘. 준비가 빠르니까. 오, 지금 너무 잘 쳤어. 둘, 그렇지, 둘, 그렇지, 둘, 그렇지, 둘, 그렇지, 둘, 둘, 둘. 자연스럽게 가운데 맞추고. 어, 지금 앵글이 어떻게 됐어? 아니, 앵글이 처음 할 때 숙였어. 어, 뭔지 알겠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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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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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빗 맞는다는 건 어딘가 잘못됐다는 거야. 스윙을 이렇게 친 거지. 어, 아까 그냥 가만히 있어도 좋은 스윙이야. 아무것도 안 해도 좋은 스윙인데 뭔가를 지금 못 꺾고 있고 옛날에 있는 그걸 생각하는 거야. 얘가 앵글이 지금 어떻게 됐지? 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됐어? 열려요. 해볼게요. 어, 준비. 뭔지 이해 갔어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일자. 근데 이거를 이렇게 바꾸니까 이 면이 어떻게 되죠? 아니, 이 면에서 이렇게 되잖아. 내가 이게 얘가 이렇게 꺾은 게 아니잖아. 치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이해갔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하니까 각이 어떻게 됐어? 저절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 네. 내가 이렇게 되어 있다가 이렇게 바꿔주니까 면이 어, 저절로 내가 이렇게 꺾어서 꺾은 게 아니라 면이 자동적에 이 각이 아니라 이렇게 되잖아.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면이 이렇게 여기 있었다가 이렇게 됐잖아 지금.